그룹 방탄소년단의 앨범 선 주문량이 사백이만 장을 돌파했습니다. 방탄소년단 정규 사 집은 지난달 구일 예약 판매가 시작된 뒤 일주일 만에 선 주문량 삼백사십이만 장을 돌파하며 이미 방탄소년단 앨범으로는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. 미국 아마존에서도 씨디, 레코드판 부문 베스트셀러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타이틀곡 온을 포함해 총 스무 곡이 수록된 이 앨범은 오는 이십일일 전 세계에 동시 공개됩니다. 이십일일 오후 여섯 시 전 세계에 동시에 공개되는 정규 사 집 맵 오브 더 솔 세븐은 총 스무 곡으로 구성돼 있습니다. 이 중 타이틀곡 온의 뮤직비디오 키네틱 매니페스토 필름도 함께 공개돼 퍼포먼스의 정점을 보여줄 예정입니다. 이와 함께 세계적인 팝가수 시아가 피처링한 버전도 공개됩니다. 타이틀곡 무대는 이십사일 미국 엔비씨 더 투나잇쇼 스타링 지미 팰런에서 최초 선보일 예정입니다. 국민의소리TV 전유진이었습니다.